네, 우리 제가 지금 여기 이제 G-bless 본사에 또 이제 이렇게 왔는데요. 오늘 우리 박정우 TV 구독자님들께 좋은 혜택을 드리고 싶어서 여기 왔습니다. 오늘 여기 좀 설명해 드리고 한번 우리 또 대표님 만나 뵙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아이언, 제가 정말 이 골프에서 아이언의 그 손맛이 있잖아요. 근데 정말 뭐 엄청나게 유명한 채들로만 지금 엄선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우리 대표님에게 한번 여쭤볼게요. 자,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 배우님.
아이고.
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제가 또 부탁드리려고 왔습니다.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방문해 주셔가지고.
네네. 우리 G-bless 이제 대표님이신데요. 사실 제가 너무 존경하는 게, 골프를 너무나 잘 치시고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 박정우 TV에서도 이제 행복한 골프를 이제 원하는데, 사실은 행복한 골프에 대해서 너무나 저한테 더 영감을 주시고 또 그걸 또 시행하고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 골프, 이 멀티샵을 이제 판매 목적도 있지만은 이 정말 골프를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좀 본인이 느꼈던 아쉬움, 네, 그런 거를 이제 주고자 하시는 말씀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언들을 새 차를 사려고 그러면 너무나 부담되는 가격이잖아요. 그런데 거의 3분의 1 가격에 새 채 같은 것을 이제 제공해서 언제든지 바꿀 수 있고 또 자기가 쳐보면서 시타하면서 여기 시타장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혜택을 주고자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표님, 먼저 골프를 너무 잘 치시는 걸로 아는데 숏게임의 왕자시잖아요.
네. 아, <laughs> 먼저 저기 제가 골프를 좋아하고 그동안 그래도 열심히 쳐왔는데 저희 박 배우님의 그 박정우 TV를 보면서 골프에 대해서 정말 행복한 골프를 다시 시작할 수 있게끔 해주신 동기부여를 해주셔서 일단 먼저 너무 감사를 드리고, 예, 그리고 저희 G-bless 골프를 이렇게 후원해 주셔서 이렇게 또 중고 골프채를 이제 중심으로 제 매장을 또 이렇게 홍보해 주시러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죠? 네. 아, 예.
아이언채 같은 경우는 고객분들이 이렇게 새 채를 치고 뭐 5년, 10년 치시는 분들 계시지만 중고차처럼 뭐 3개월, 6개월 이렇게 해서 자기가 뭐 선호하는 차를 타다가 또 빨리 갈아타고 또 거기에 이제 장점들을 갖다가 이렇게 더 취하는 그런 분들이 또 많이 생겼어요.
네네. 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유명 브랜드의 중고차를 취급을 하면서 그런 분들의 니즈를 저희가 충족시키기 위해서 이번에 G-bless 골프에서 중고차 전문 매장을 이렇게 내게 되었습니다.
네네. 네네.
예.
사실 저도 이제 뭐 올해 이제 아이언채를 많이 쳤기 때문에 좀 많이 바꾸는 기회가 많지 않거든요. 워낙 비싼 고가잖아요. 정말로 제가 왜 이제 여기 G-bless 본사에 와서 이렇게 오늘 대표님도 만났고 하냐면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아이언채를 타이틀리스트를 새로 샀어요. 그런데 너무 좋다고 그랬는데 치다 보니까 좀 뭔가 좀 막히는 느낌이 들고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바꾸긴 뭐 하죠? 5년이나 10년 쓰게 됩니다. 그런데 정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중고인데 새 차나 똑같아요. 예, 정말 하나같이, 예, 타이틀리스트, 온오프, 캘러웨이, 예, 뭐 여기 핑, 예, 뭐 여기 또 뭐, 예, 투어 스테이지 이런 정말 유명한 채들인데 그런 채를 3분의 1 가격에 내가 바꿔 쓸 수 있다면 제가 바로 이것도 한번 쳐보고 얼마나 이게 뭔가 이 골프인들한테 스트레스를 좀 없애줄 수 있지 않나 이런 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표님한테 우리 구독자님들이 오신다면 정말 되게 지금 가격도 저렴하지만은 좀 부탁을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해주실 건가요?
아, 예. 예, 물론 이제 박 배우님께서 이제 오셨기 때문에 저희 박정우 TV 구독자님들께서는 만약에 방문을 해주시면 특별한 혜택과 또 풍성한 사은품으로 제가 보답할 것을 <laughs> 이 자리에 빌어서 약속을 드리고, 예, 맞습니다.
아, 진짜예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채가 좋은 채들이 많이 나오고 특성의 장점이 너무 이제 다양하게 많이 나오는데 하나의 채 가지고 그것을 느끼기에는 너무 부족하기도 하고 또 다양한 특성을 누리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제 A급 이상의 거의 새 채 버금가는 중고채를 사용하면서 그 채의 장점들만을 또 사용할 때 여러 가지 체험을 할 수 있고 또 나한테 맞는 채도 그때 이제 선택할 수 있는 또 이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아, 예, 역시 너무나 말씀도 잘하시고 하여튼, 예, 예, 보기에는 청년 같으신데요.
<laughs> 예.
나이 은근히 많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저는 솔직히 그래요.
예.
아이언의 중요성, 예, 우리가 이제 이게 그냥 누가 권하면 쓰게 되잖아요. 우리 피팅샵 가서도 이렇게 쓰게 되는데, 실제로 본인은 R을 써야 되지만 그 사람 본인은 S를 써야 되는 사람도 있고요. X를 써야 되는 사람도 있어요. 본인의 스타일 때문에. 그래서 시타를 해보고 자기한테 맞는 채, 헤드 모양도 되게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채라도 내 마음에 안 드는데 계속 그걸 보면서 친다는 건 되게 스트레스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종류가 있는 것을 자기한테 맞는 걸 쓰는 것도 골프 실력 향상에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장본인이신데 제가 이제 아이언 거리가 7번이 한 155m 정도 나가거든요. 150에서 160 사이를 치고 있는데 항상 저보다 그래도 한 클럽 반 정도 좀 덜 나가셨어요. 근데 어느 날 저랑 이제 라운딩 중인데 파3에서 140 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요거 8번쯤 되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 대표님 9번 주세요 하시면서 바로 올리셨잖아요.
맞습니다. 예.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그 무슨 채예요, 도대체가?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경우가 이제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캘러웨이를 치다가 아펙스라는 채를 치다가 최근에 이제 박세리 프로님이 선전하는 야마 이지라는 그 채를 쳤더니 정확도도 높으면서 편안하게 거리도 낼 수 있는 그런 채를 접하면서 아, 이게 정말 여러 가지 채를 접해봐야지 나한테 맞는 채를 선택할 수 있겠구나.
<laughs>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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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이제 그런 이제 골퍼들의 어떤 아쉬운 점들을 저희가 이제 중고 골프채를 취급하면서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장을 마련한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좀 그런 면에 있어서 좀 자신 있게 저희 G-bless 골프를 좀 추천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네.
예.
진짜로 우리 오늘 제가 여기 온 거는 제가 눈으로 목격을 하고 그 로프트나 여러 종류 때문에 많이 나가게 이제 만들어지기도 하지만 채가 정말 좋은 채들이 있잖아요. 근데 대표님이 세게 치는 것도 아니고 5번까지 그냥 편하게, 그 전보다 훨씬 편하게 치는데 거리가 다 나가고 안전하게 온이 되는 걸 보면서 야, 이게 그냥이 아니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또 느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 아이언들 여기 이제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채들을 한 5가지 10종류를 쳐보시고 한번 느끼시면서 피팅샵 가서 이제 피팅어들이 이제 권하는 것을 만들어서 이제 치르면 맞는지 안 맞는지 자기가 좀 의아한 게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본인이 쳐보면서 딱 감을 차고 충분한 시간 줄 수 있으니까, 예, 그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마음껏 쳐보시고 또 다른 제품들도 많고 해서 여러분 놀러 온 놀이터 개념이거든요, 우리 대표님께서는. 그래서 우리 식구들은 이제 특별하게 또 잘해주실 거라 좀 믿기 때문에 꼭 오셔가지고 한번, 예, 도움도 받고, 예, 좋은, 예, 골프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예, 그리고 치면 들어가는 퍼터가 어떤 건가요?
예. 요게 이제 랩퍼터라고 해서 이제 미국의 리브 투어에서 이제 지금 엄청난 선풍적인 인기를 몰고 있는 이제 퍼터인데, 이게 정말 지금 스카티 카메론이라든지 이븐 롤 같이 현존하는 그 퍼터보다 훨씬 더 정확도가 뛰어나고 또 무게중심도 잘 잡혀 있는 그런 랩퍼터입니다.
네네네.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충분한 시타 후에 또 한번 체험을 해보시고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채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저희 국내에서
네네. 아직은.
아직은 활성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마 좀 흔치 않은 기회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습니다.
네, 아니 모양이 멋있고요.
네네.
그 우리 여러분들한테 이 지금 오늘 채 이거 홍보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저도 이제 저번에 말씀 듣고서 뭔가 한번 알고 싶어서 하는데 예뻐요.
아, 예.
예쁘고 뭔가 좀 내기 좀 이제 좀 특별하게 이런 게 좀 꺾인 게 없고, 그죠? 일자로 딱 박혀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오셔갖고 한번 시타해 보시고, 예, 예.
예.
분명히 또 이제 마음에 드셔갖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근데 아니 대표님 몇 번 자랑을 하셨거든요. 사실 이 채 구하기도 어렵고 한데, 네네.
예. 맞습니다. 예.
저는 이름 뭐 들었지만 잘 모르겠어요.
<laughs> 예, 예.
하여튼 네네. 좋습니다. 하여튼 저 우리 구독자님들 오늘 제가 대표님한테 약속을 받아냈으니까요. 이제 아이언과 이 드라이버 정말 새 채 같은 우리 중고지만은 여기는 그냥 기존에 있던 그런 중고채 거래에서 하는 조금 뭐 중상급 뭐 이런 게 아니라 최상급의 그 아이언과 드라이버만 와 있어요. 그래서 새 채 같은 거를 사기 부담스러운 분들께 제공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여기 회사의 또 방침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오시면 절대 뭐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좀 믿고 제가 정말 기분 좋게 왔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우리 5,000명 구독자 때도 우리 또 대표님께서 또 사은품 또 준비해 주셨고 너무나 감사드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대표님의 마인드, 성품에 대해서 너무나 리스펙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찾아올 때마다 항상 감사함을 느낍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저도 이제 박정호 배우님을 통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제2의 골프 인생, 또 행복한 골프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됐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골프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나한테 안 맞는 채를 치면서 그 행복한 골프에 조금이라도 저해가 된다면 그것이 좀 별로 이렇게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행복한 골프를 치면서 나한테 맞는 골프채를 찾아가는 그런 과정 또한 즐겼으면 하는 게 또 제 바람입니다.
네, 하여튼 말씀도 잘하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예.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네, 하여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늘 박정호 TV 너무 응원하고 또 박 배우님 항상 존경하고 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예.
자, 우리 박정우 TV 구독자 여러분, 예, 우리 저 G-bless 대표님 안 계시더라도 뭐 괜히 그냥 가시지 마시고 여기 또 다른 분들도 매니저님들도 잘해주실 거니까 제 이름 파세요. 네, 꼭 오십시오. 네.